안녕하세요, 태공입니다. 오늘은 쌍둥이 아가씨 사주 한번 봐보게요. 쌍둥이 아가씨. 이렇게 개미, 양띠잖아요. 계미년, 병진월, 진월, 용달이잖아요. 노란색, 양도 노란색, 용도 노란색 그러잖아요. 양은 사오미 할 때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중간이니까 노란색. 계절과 계절 사이는 토잖아요. 진은 인묘진 그래가지고 이렇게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사이니까 노란색이에요. 진월. 그 다음에 신의 일이네요. 신의 일. 갑오시, 갑오시. 그래서 연, 월, 일, 시. 기둥이 네 개니까 사두라고 그래요. 기둥주자 써서. 글씨가 네, 네 글, 여덟 글자니까 팔자라고 그래요. 사주 팔자. 그 중에서 연, 연은 조상줄, 월은 부모줄, 일은 부부줄이잖아요. 자기, 자기 부부, 남편과 부부. 실은, 신은 저, 자녀줄. 그렇게 이제 보기도 해요. 그래서 태어난 날 일천간에 있는 이 하얀색 글씨가 이 사람의 주인공이다. 여기 하얀색은 백색, 백색이잖아요. 백색은 가을 기운이에요. 가을 기운. 가을에는 모든, 모든 곡식들이 금덩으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가을은 황금의 계절이라고 하고, 또 가을에는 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쌀의 색깔 백색으로 가을 기운을 표현했다. 그 다음에 월에는, 월천간에는 붉은색 있잖아요. 붉은색은 여름 기운이에요. 여름엔, 여름에는 태양이 뜨겁잖아요. 그래서 화의 계절, 그래갖고 여름을 화라고 그러고 붉은색으로 표현하고, 개, 개미 할 때 개는 검정색이잖아요. 이 검정색은 겨울 기운이에요. 겨울에는 밤이, 밤이 깊잖아요. 밤 색깔 검정색으로 겨울 기운을 표현한다. 그래서 계미년, 병진월, 신해일, 신해일, 갑오시 그런다. 이 갑은, 초록색은 봄 기운이에요. 봄 기운. 예, 봄에는 나무들이 성장하잖아요. 그리고 봄은 목이라 하고 목의 계절. 또 초록, 그 나뭇잎 색 초록색으로 표현한다. 그래서 봄 기운은 초록색, 여름 기운은 붉은색, 겨울 기운은 검정색, 가을 기운은 백색, 그 다음에 계절과 계절 사이는 토 그래요. 그래서 이 가을 기운, 가을 금이, 금은 흙 속에서 캐잖아요. 가을 금이 흑달에 태어나고, 흑달을 태어나서 사주가 약, 약하지 않은 것처럼 생겼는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이렇게 사월 팔일, 사월 팔일 날 이 아가씨가 태어났어요. 양력으로. 근데 사월 오일 날, 사월 오일 날 십삼 시 오십이 분에 이 노란색 용달로 바꿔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런 부분이 참 고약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토끼달에서 봄은, 봄은 인묘진, 호랑이달, 토끼달, 용달 그러잖아요. 인묘진을 봄이라고 그러는데 음력으로 일월달을 인월, 이월달은 토끼달, 삼월달은 용달 그래요. 그랬는데 일, 이, 삼은 봄이라고 하는데 이 사월달부터는 여름으로 들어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토끼, 토끼달에서 용달로 넘어간 것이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오일날, 사월 오일 십삼 시에, 사월 오일 십삼 시에, 사월 오일 십삼 시에 토끼달에서 용달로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오일날, 오일날 달이 바꿔지고 팔일날 태어났는데 삼 일 만에 오일날 달이 바꿔지고 팔일날 태어나서 토끼달에서 용달로 넘어간 지 삼 일이 되었는데 삼 일 만에 이 노란색 기운이 가득했겠냐. 그래서 우리 저 그 공부할 때 좀 그렇습니다. 뭐 화장실 갔다 오면 화장실 냄새가 따로 오듯이 토끼달은 삼십 일, 삼십 일 동안 머물러 있던 토끼달 기운이 용달로 넘어올 때 이렇게 토끼달 기운이 따라온다. 그래서 삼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삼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사주에서 이건 노란색 용달이 아니고 초록색, 초록색 토끼달로 봐야 된다. 초록색 토끼달. 그렇다면은 가을 기운이, 가을 기운이 초록색 봄, 봄에 태어났단 말입니다. 가을 기운이 봄에 태어났으니까 이 사람은 이 가을은, 가을은, 가을은 시 속으로 저장하는 기운이에요. 가을은 시 속으로 저장하는 기운. 봄은 시 밖으로 나가는 기운. 그랬을 때 가을 기운이 봄에 태어났으니까 얼마나 그 약한 사주가 되었잖아요. 약한 사주가 되었다. 그래서 약한 사주고 가을 기운은 뼈에 해당돼요. 뼈, 기관지, 폐, 대장. 그래서 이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기관지가 안 좋다 그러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가씨한테. 그랬더만은 오, 맞아요. 오늘, 오늘 그 기관지 때문에 병원에 갔다 왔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을 기운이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기관지가 약하다. 또 봄은 간, 목에 해당돼요. 그래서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성질이 급해요. 이걸 초록색으로 보고 생각하세요. 그럼 초록색 봄 기운이고, 이거 검정색은 겨울 기운이잖아요. 겨울에서 이렇게 봄을 도와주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운이 몰려있다. 봄 기운에. 그 다음에 이 아가씨는 언니거든요. 일란성 쌍둥이에요. 일란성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 언니인데 동생을 볼 때는 똑같은 시간에 태어났어요. 삼월 칠일, 이천삼 년 삼월 칠일에 태어났는데 동생을 볼 때는, 동생을 볼 때는 일란성인가 이란성을 봐야 돼요. 일란성이면은 이 신하고 병하고 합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육합으로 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신하고 병, 신하고 병하고 합의, 합의된 걸 보고, 또 인해가 인하고 해하고 합의되잖아요. 육합으로. 그래서 동생 사주는 이렇게 달라져요. 예, 동생 사주는 이렇게 병신 합수, 인해 합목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아가씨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초록색으로 변해버리잖아요. 용달에서 아까 언니처럼. 그럼 이거 초록색이다 하면 봄기운인데 봄기운이 세 개, 여름기운이 세 개. 그럼 완전히 이렇게 그 다혈질이잖아요. 다혈질. 그래서 이 아가씨한테 처음에 그랬어요. 다혈질이네 그랬어요. 그렇더만은 그렇다고 그래요. 그러면 심장이 안 좋네 그랬어요. 심장이 안 좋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손목을 눌러라. 단중혈을 눌러라. 그래서 이제 가르쳐 줬는데, 이렇게, 예, 쌍둥이, 쌍둥이 사주를 뺄 때는 일란성인가 이란성인가 봐서, 이란, 그 이란성이면은 충을 보고요. 일란성이면은 이렇게 합을 본다. 그래서 아까 그 언니 사주가, 언니 사주가 신해 일주였잖아요. 신해 일주. 신해 일주였었는데, 어, 일란성이니까 병신 합수. 그래서 병, 병일이 되고, 인해가 합목되어서 그렇게 병인, 병인 일로 변한다. 신의 일이 병인 일로 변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사주를 봐요. 사주를 뺄 때 이렇게 빼서, 어, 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란성하고 이란성하고 어, 구분을 해야 된다. 만약에 이란성이 가면은 신하고 충이 되는 것을 찾아야 되잖아요. 신하고 신을 충하는 것은 정화예요. 정화. 신정, 이, 그 정화하고 또 해를, 해를 충한 것은 사화, 사화잖아요. 그래서 정사일주가 되어요. 이렇게 이란성의 경우일 때는 이렇게, 예, 쌍둥이 사주는 이렇게 본다. 참고하세요.